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정말 놀랐습니다. 제곡 경원 특선 무대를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또 아름다운 고장 장수에 찾아왔는데요. 먼저 우리 장수 국민 여러분들과 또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에 함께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자, 앞선 무대 우리 정말 훌륭한 우리 선배님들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제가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정해져 있는 곡수가 있는데 제가 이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 우리 감독님께 여쭤봤습니다. 시간적으로 좀 앵콜을 할 수 있는 여유가 되는지. 그랬더니 이찬원 씨 마음대로 편하게 하시라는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다음 곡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오늘은 전라도 장수의 사나이가 돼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호흡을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자, 돈도 좋지만 노래도 좋지만. 자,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돈도 좋지만 노래도 좋지만. 제대로 준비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곡 사나이 청춘 함께 하겠습니다.